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코어 단련에 좋은 요가 시퀀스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허리 곧게 펴고 바르게 앉은 수카사나에서 시작합니다. 오늘은 폐의 기능을 강화시키고 혈액순환과 다이어트에 좋은 카팔라바티 호흡법으로 먼저 몸을 데워볼게요. 들숨은 의식하지 않고 날숨을 강하게 뱉으면서 코 푸는 것 같은 소리를 내줍니다. 자, 잠깐 보여드릴게요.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굉장히 강력한 호흡법이에요. 복부의 힘으로 호흡을 한다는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자, 입은 다물어 주시고 혀도 입천장에 부드럽게 대줍니다. 오른손 배꼽 밑에 가져가 주세요. 혹시 하시다가 어지러우신 분들은 잠시 멈춰서 휴식해 줍니다. 시작할게요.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한 번 더 코로 숨 들이마시고 마지막 숨 들이마시고 자, 눈을 감아주시고 잠시 고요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뇌와 호흡기계를 정화하는데 굉장히 좋은 호흡법입니다. 자, 눈 떠주시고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매트 앞에 바르게 서줍니다. 수리아 나마스카라 B 두 번 진행합니다. 몸에 열기를 내볼게요. 숨 들이마시면서 무릎 굽히고 손 위로 쭉 뻗어내며 투명의자 자세, 우카타사나. 후 내쉬면서 두 손 바닥, 이마 정강이와 가까이. 들이마시면서 척추 앞으로 쭉. 후 내쉬면서 하이 플랭크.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이마시면서 up dog, 치골 바닥으로 조금 더 눌러냅니다. 후 내쉬면서 down dog. 오른발 손 사이, 뒷발 사십오 도 발꿈치 바닥에 꾹. 들이마시면서 두 손 하늘 높이 합장, warrior one, 손끝까지 에너지 전달합니다. 후 내쉬면서 상체 내리고 앞에 다리 뒤로 보내며 high plank. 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이마시면서 up dog. 후 내쉬면서 down dog. 왼발 손 사이에 뒷발 사십오 도 발꿈치 바닥에 꾹. 들이마시면서 상체 들어올려 warrior one. 엉덩이와 복부에 힘 단단하게 줍니다. 후 내쉬면서 두 손 바닥, 앞에 다리 뒤로 보내고 high plank. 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이마시면서 up dog, 앞목 쫙 길어집니다. 후 내쉬면서 down dog. Down dog 호흡 다섯 번. 가능한 분들은 계속 우짜이 호흡 해주세요. 복부에 힘 주시고 뒤통수에서 소리가 나온다는 느낌 받으셔야 됩니다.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척추 길게 만들어 보세요. 가능한 분들은 무릎도 펴주시고요. 자, 들이마시면서 시선 손 사이. 스텝이나 점프로 발 앞으로 가져가 척추 앞으로 쭉. 후 내쉬면서 상체 내려갑니다. 이마 정강이와 가까이. 들이마시면서 chair pose. 손끝까지 에너지. 후 내쉬면서 선자세. 한 번 더 할게요. 숨 들이마시면서 무릎 굽히고 손 쭉 뻗어내며 우카타사나. 조금만 더 뒤로 앉아주세요. 후 내쉬면서 두 손 바닥, 이마 정강이와 가까이. 들이마시면서 척추 앞으로 쭉. 후 내쉬면서 high plank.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이마시면서 up dog, 치골 바닥으로 조금 더 눌러냅니다. 후 내쉬면서 down dog.
오른발 손 사이, 뒷발 사십오 도 발꿈치 바닥에 꾹. 들이마시면서 warrior one, 뒷다리에 힘 꽉 주시고 손끝까지 에너지 전달합니다. 후 내쉬면서 상체 내리고 앞에 다리 뒤로 보내며 high plank. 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이마시면서 up dog. 후 내쉬면서 down dog. 왼발 손 사이, 뒷발 사십오 도 발꿈치 바닥에 꾹. 들이마시면서 상체 올려 warrior one. 엉덩이와 복부에 힘 단단하게 줍니다. 후 내쉬면서 두 손 바닥, 앞에 다리 뒤로 보내고 high plank. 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이마시면서 up dog, 앞목 쫙 길어집니다. 후 내쉬면서 down dog. Down dog 호흡 다섯 번. 날개뼈 서로 멀어져요. 등이 더 평평해집니다. 복부 홀쭉 집어넣어주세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면서 시선 손 사이, 스텝이나 점프로 발 앞으로 가져가 척추 앞으로 쭉. 후 내쉬면서 상체 내려갑니다. 이마 정강이와 조금 더 가까이. 들이마시면서 chair pose로 올라오세요. 손끝까지 에너지. 후 내쉬면서 선자세. 들이마시면서 두 손 하늘 높이 합장. 후 내쉬면서 상체 내려갑니다. 이마 정강이와 가까이. 들이마시면서 척추 앞으로 쭉. 후 내쉬면서 down dog 자세 갑니다. 무릎 굽혔다 폈다 해볼게요. 자, 무릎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테이블 자세 만들어 봅니다. 어깨 밑에 손목, 골반 밑에 무릎. Cat and cow로 척추 긴장 잠시 풀어볼게요. 들이마시면서 허리 속 앞목 쫙 길어집니다. 소자세. 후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시선은 배꼽이나 다리 사이, 고양이 자세.
한 번 더 들이마시면서 소자세, 쇄골뼈 옆으로 더 길어져요. 후 내쉬면서 고양이 자세, 등을 위로 더 밀어냅니다. 마지막 들이마시면서 소자세, 후 내쉬면서 고양이 자세. 다시 척추 중립 상태로 돌아오시고 손바닥으로 바닥 단단하게 잡습니다. 복부에 힘주시고 겨드랑이에도 힘줍니다. 가슴에도 단단하게 힘들어가요. 여기서 무릎을 바닥에서 떼봅니다. 등을 조금 더 위로 밀어내세요. 복근도 위로 쥐어 짜봅니다. 조금만 버티셨다가 무릎 내려놓으시고 자, 두 번만 더 할게요. 무릎을 바닥에서 떼봅니다. 호흡 계속 해주세요. 가능하신 분들은 여기서 카팔라바티 호흡 해보셔도 좋습니다. 복부에 자극 많이 오실 거예요. 자, 무릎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마지막으로 무릎을 바닥에서 떼봅니다. 조금 더 쥐어 짜볼게요. 등을 위로 더 밀어냅니다. 무릎 내려놓으세요. 오른쪽 무릎 펴서 다리를 뒤로 쭉 펴봅니다. 발꿈치를 뒤쪽으로 밀어내면서 잠시 종아리 뒤쪽 스트레칭 해볼게요. 무릎 접어주시고 이번엔 왼쪽 다리를 쭉 뻗어볼게요. 발꿈치를 조금만 더 뒤로 보내봅니다. 스트레칭 시원하게 느껴보세요. 자, 이제 두 다리 모두 쭉 뻗어 하이 플랭크 자세. 후 내쉬면서 차투랑가로 내려갑니다. 들이마시면서 up dog, 후 내쉬면서 down dog. 오른 다리를 쭉 하늘 위로 올려봅니다. 오른발 손 사이로 훅 가져오세요. 다리에 단단하게 힘주시고 상체 들어 올려 하이 런지로 올라갑니다. 손 끝까지 힘줍니다. 복부 조여주시고 엉덩이도 조여내세요. 어깨와 귀는 멀어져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왼발 끝 매트 옆으로 돌려주시고 손도 옆으로 쭉 뻗어내며 warrior two 자세. 시선은 오른손 끝. 여기서 카팔라바티 호흡 해볼게요. 몸에 힘 단단하게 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배가 쏙 들어가요. 어깨 힘 풀어줍니다.
한 번 더 들이마시고 여기서 오른 팔꿈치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두시고 왼손을 쭉 뻗어내 봅니다. 왼발 옆선까지 바닥으로 꾹 눌러내면서 몸의 옆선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 받아봅니다. 복부에 힘주세요. 시선 가능하면 왼손 끝. 호흡 이어갈게요. 자, 시선 바닥. 천천히 몸 일으켜 다시 warrior two. 후 내쉬면서 몸통 돌려 두 손을 오른발 옆으로 내려봅니다. 앞에 다리 뒤로 보내고 high plank. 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이마시면서 up dog. 후 내쉬면서 down dog. 잠시 호흡 정리해줍니다. 왼다리 쭉 하늘 위로 올려봅니다. 왼발 손 사이로 훅 가져오세요. 다리에 단단하게 힘주시고 상체 들어 올려 high lunge. 손끝까지 에너지. 어깨와 귀는 멀어져요. 얼굴에 미소 지어봅니다. 복부 조여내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호흡 내쉽니다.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오른발 끝 매트 옆으로 돌리고 손 옆으로 뻗어내며 warrior two. 시선은 왼손 끝. 마찬가지로 카팔라바티 호흡. 몸 흔들흔들 거릴 거예요. 발바닥으로 바닥 꾹 눌러주세요. 복부에도 힘주세요. 호흡 들이마시고 여기서 왼쪽 팔꿈치 왼쪽 무릎 위에 올려두고 오른손을 왼쪽 사선 방향으로 쭉 뻗습니다. 오른발 옆선까지 바닥에 꾹 눌러내세요. 엉덩이와 복부에 힘줍니다. 시선은 가능하면 오른손 끝. 호흡할게요. 자, 시선 바닥. 천천히 몸 일으켜 다시 warrior two. 후 내쉬면서 몸통 돌려 두 손 왼발 옆으로 내려봅니다. 앞에 다리 뒤로 보내고 high plank. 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이마시면서 up dog. 후 내쉬면서 down dog. 잠시 호흡해줍니다.
무릎 바닥으로 내려놓고 엉덩이 발꿈치로 내리면서 child pose로 잠시 쉬어줄게요. 척추 마디 사이사이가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 받아봅니다. 손끝도 앞으로 쭉 뻗어보세요. 호흡합니다. 천천히 down dog 자세로 올라옵니다. 자, 여기서 오른 무릎을 가슴 쪽으로 쭉 끌어오며 high plank 자세. 어깨 밑에 손목 있어요. 복부에 힘주시고 등을 위로 더 밀어내세요. 여기서 무릎을 왼쪽 팔꿈치 가까이에. 이번에는 무릎을 오른쪽 팔꿈치 가까이. 두 번 더 할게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무릎 중간으로 가져와 주시고 오른발을 하늘 위로 쭉 뻗어봅니다. 발 내려주시고 다시 down dog 자세. 반대쪽 할게요. 왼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쭉 끌어오며 high plank 자세. 복부 쥐어 짜주세요. 엉덩이 조금 더 내려주시고요. 여기서 무릎을 오른쪽 팔꿈치 가까이로 가져갑니다. 이번엔 왼쪽으로 가까이. 두 번 더 할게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무릎 중간으로 가져오시고 왼발 하늘로 쭉 들어 올리며 스트레칭 해줍니다. 발 내려주시고 down dog 자세. 잠시 호흡해 주셨다가 무릎 내려주시고 엉덩이 발꿈치로 내려 무릎 꿇은 자세로 옵니다. 잠시 손목 돌려줄게요. 탈탈탈 털어도 주시고요. 자, 다시 손 앞으로 짚고 down dog 자세로 돌아갑니다. 여기서 몸무게 앞으로 가져가 high plank 자세 가봅니다. 어깨 밑에 손목이 있어요. 복부 쥐어 짜주세요. 다시 엉덩이 뒤로 밀어내며 down dog. 세 번만 더 할게요. 들이마시면서 high plank 자세. 엉덩이 조금 더 내려주세요. 후 내쉬면서 다시 down dog.
들이마시면서 high plank. 복부에 힘주세요. 후 내쉬면서 down dog. 마지막으로 들이마시면서 high plank. 여기서 조금만 버텨볼게요. 가능하신 분들은 카팔라바티 호흡 해봅니다. 오, 사, 삼, 이, 일. 무릎 바닥에 내려놓고 child pose로 잠시 쉬어줄게요. 자, 들이마시면서 엉덩이 들어올려 코브라 자세 가볼게요. 복부를 쭉 늘려보면서 뭉친 근육을 스트레칭 해봅니다. 귀와 어깨는 멀어져요. 후 내쉬면서 다시 child pose. 한 번 더 들이마시면서 코브라 자세. 치골 계속 바닥으로 꾹 눌러냅니다. 후 내쉬면서 다시 child pose. 척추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 받아보세요. 마지막으로 들이마시면서 코브라 자세. 앞목 쭉 길어지고 쇄골뼈도 옆으로 쭉 늘어납니다. 후 내쉬면서 엎드린 자세로 내려갑니다. 한쪽 뺨 대고 쉬어줄게요. 자, 등을 대고 누워줍니다. 복부 운동 몇 개만 더 해볼게요. 머리 뒤에 손깍지를 낍니다. 트위스트 크런치 갈게요. 무릎 세워주시고 후 내쉬면서 오른쪽 팔꿈치 왼쪽 무릎 가까이에 가져갑니다. 가슴을 들어 올리세요. 들이마시면서 내려와 주시고 다시 후 내쉬면서 왼쪽 팔꿈치를 오른쪽 무릎 가까이 가져갑니다. 다시 내려와 주세요. 본인의 속도에 맞게 삼십 초 동안 해볼게요. 호흡 계속 해주세요. 얼굴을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가슴을 들어 올려주세요. 몸을 조금 더 비틀어 봅니다. 자, 거의 다 왔어요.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쉬어주시고 이제 두 다리를 하늘로 번쩍 들어 올립니다. 양 발끝으로 반원 그리면서 내려가 다시 만날 거예요. 큰 원을 발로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허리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 턱은 살짝 당겨주세요. 숨 한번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반원 그리며 내려가 발 밑에서 만납니다. 들이마시면서 올라오고 다시 후 내쉬면서 발이 내려갑니다. 들이마시면서 다시 발 위에서 만납니다. 본인의 속도에 맞게 삼십 초 동안 진행합니다. 계속해서 허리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 복부에도 힘 꽉 주세요. 어깨에는 힘 빼주시고 복근을 이용해서 다리를 움직입니다. 호흡 참지 마세요. 자, 거의 다 왔어요. 오, 사, 삼, 이, 일, 땡. 자, 마지막 복근 운동이에요. 허리 바닥에 꾹 붙이고 턱 당깁니다. 다리 구십 도로 들어 올려주세요. 어깨 힘 빼주시고 다리를 조금씩 바닥으로 내려볼게요. 복부에 힘 딱 주시고 거기서 파닥파닥 수영하듯이 발을 움직여 봅니다. 삼십 초 갈게요. 호흡 계속 해주세요. 더 가능하신 분들은 발을 조금씩 바닥으로 더 내려볼게요. 얼굴에는 힘 풀어주시고요. 자, 다 왔어요. 오, 사, 삼, 이, 일, 땡. 다리 내려줍니다. 자, 무릎 접어 안아주시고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 갔다 해볼게요. 등을 시원하게 풀어주세요. 무릎 들어 올립니다. 양팔 옆으로 쭉 뻗어주시고 후 내쉬면서 왼쪽으로 무릎 넘겨볼게요. 시선은 오른쪽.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몸통을 조금씩 더 비틀어 볼게요. 얼굴의 긴장 풀어줍니다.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와 주시고 다시 후 내쉬면서 이번엔 무릎을 오른쪽으로 넘겨볼게요. 시선은 왼쪽. 양쪽 어깨 바닥으로 꾹 눌러내시고 무릎도 바닥으로 조금씩 더 눌러볼게요. 호흡 계속 이어갑니다. 천천히 무릎 올라오세요. 자, 손발을 하늘로 번쩍 들어 올립니다. 탈탈탈 털어줄게요. 손발을 바닥으로 툭 떨어뜨려 줍니다. 몸 들썩들썩 하셔서 편안하게 누워봅니다. 열심히 운동하셨으니까 사바사나에서 잠시 쉬어줄게요. 손끝과 발끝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올라갔던 심박수와 호흡수를 천천히 내려봅니다. 오늘 동작하면서 아프고 불편한 곳이 있었다면 그곳의 긴장을 툭 풀어봅니다. 눈썹 사이, 두 뺨, 입술의 긴장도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내 몸이 종이처럼 가벼워진다는 느낌을 받아봅니다. 손끝과 발끝을 움직여 봅니다. 무릎 접어주시고 천천히 한쪽으로 돌아 누워주세요. 거기서 잠시 쉬어주셨다가 아주 천천히 일어납니다. 다리 크로스하고 앉은 수카사나. 두 손 가슴 앞에 합장하고 심호흡 세 번 합니다. 호흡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한 번 더 호흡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마지막 숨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나마스테 인사로 마무리할게요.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